네. 40번 605. 605.
Tomorrow, tomorrow, I love you. Tomorrow,
애들 크면은 배 타고 섬도 한번 가야지, 섬. 우리 사이판도 가자, 알았지?
그러면 엄마 아빠 되면은
가서 우리 패러세일링도 탈까? 같이 가요. 아니, 아니.
아리나 잡고 있어. 계속 왜? 너무 예쁘다. 진짜 예쁘다. 찾아봐. 어, 저기 있어? 맞아. <laughs> 아린이가 진모 이거 찾아봐봐. 저기 있는. 저기 있어, 진모도.
우와. 물고기다. 미미언도 물고기다.
미니언즈 같아?
미미언도 물고기.
파리. 불가사리.
물고기다.
알록달록하다. 보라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다. 이게 뭐야, 징그러워. 뱀 아니야, 뱀? <laughs> 뱀 물고기인가? 같아, 아리나?
물고기 왜 이렇게 커?
아빠 상어, 아빠 상어.
아리나 물고기 떼지어 다니지?
왜요?
다 떼지어가지고.
보니까 저기서 보이는 것 같거든?
아, 진짜 크다. 아, 나 안 보여? 쟤 무슨 상어지?
우와, 진짜 크다. 진모야, 큰 상어다. 진모, 저기 봐봐, 상어. 엄청 큰 거 보여? 우와. 우와, 진짜 크다.
죽었어?
대왕 오징어. 진짜. 아, 아린아, 바다 너무 예쁘다. 너무 예쁘지 않아?
못 봐요.
눈부시지, 모자 없어서. <laughs> 진짜 예쁘다, 아린아. 예쁘다. <laughs>
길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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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세우고, 앞으로 세우고, 이렇게. 뒤쪽으로. 그쪽 말고 뒤쪽으로.
엄마요, 주는 거야, 엄마야.
고마워.
응.
아, 맞아. 맞아. 어휴, 잘하네, 진모. <laughs> 재밌어? <laughs> 다시 또 세우고. 진모 유모차 점프. 어이구. 다시 점프, 유모차 점프. 아, 잘하네. 아, 잘하네. 오. 점프.
엄마. 엄마. 엄마.
오, 아빠랑 노란색 꽃 해야 돼?
이거는 유무꽃.
연무꽃이야?
응.
<laughs> 유모 좋아하겠네.
엄마.
골라주면 안 돼?
내리게, 내리게, 내리게.
<gasps> 예쁘다. 네. 다섯. 까끄! <laughs>
성 만들자, 성. 성 만들자.
성 만들자. 너무 예쁘다.
아, 괜찮아. 이렇게. 승, 승, 승. 아니, 아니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진모도 잘하고 있어?
아이고, 잘하네.
아이고, 잘하네, 진모도.
아이고. 아이고.
진모야! 진모랑 아린이랑 같이 만든 성이에요.
오늘 안 돼요. 공 타고 있습니다.
네. 네. 그때 괌 가서 봤지, 배 타고 와가지고. 아니, 스노클링도 했었지? 고래네. 무서워? 귀엽지 않아?
떨어지면 안
<laughs> 니하오 해줬어? 니하오! 아니. <laughs>
가져갔죠?
오, 와! 저 봤어, 고래? 고래 봤어, 진모? 귀여워, 고래. 우와, 진모 봤어? 점프하는 거, 고래가?
나오는 고래가 이러는 거 아니야?
헉? 소리 들었어, 아린아? 삐 하는 거 들었어, 고래 소리?
우와.
우와. 저기 점프하려나? 저 점프하려나? 와.
한번 점프하나?
점프하네. 우와.
우와.
봤는데.
점프 잘한다, 그치? 하늘 너무 예쁘다, 계속.
어.
여행 내내 예쁘다.
우와.
우와! 이렇게 하는데?
우와.
와, 뺑글뺑글.
다르잖아. 쟤 다르잖아, 쟤.
어? 어, 다르네.
쟤 약간 범고래 같은데, 쟤는?
어.
범고래 닮았는데.
맞네.
어. 우와.
진모 까꿍 하는데? 까꿍.
돌고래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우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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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한다.
훌라후프 한다.
우와.
우와. 우와. 박수.
박수. 또, 또. 또, 또, 또. 우와, 공놀이 하는데?
우와. 박수.
끝났대요?
들고 가는데? 들고 가는데?
우와. <laughs>
<laughs> 들고 가는데? 야, 들고 가는데? <laughs> 너무 웃긴데?
예.
귀여워?
이야.
와, 박수!
우와.
안녕해줘, 진모야.
와, 안녕.
뿡당!
우와. <laughs>
<laughs> 자,
한번 더 해봐.
진모도 해봐. 하나. 진모 박수. 진모도 박수.
버렸다, 또. 또 또. 잠시만, 아빠 이거 버리고. 그럼 무슨 고래일까?
박수.
우와.
<laughs> 웃겨.
우와.
와. 진모 집중했어. 어, 맞아. 점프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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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힘세. 점프했지. 점프했어. 진모야, 너무. 와, 엄청 빠르다. 와, 엄청 빠른데?
우와.
우와, 뒤로
뭐 하는 거야?
어?
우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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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가 엄청. 자, 이렇게 안 돼?
점프한데?
그러네.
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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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.
우와.
저렇게 못하나 보다.
점, 점.
우와, 멋있다.
점프할 줄 아네.
할 줄 알아. 그래, 못할 리가 없지. 우와, 엄청 크다, 제가. 제일 큰데.
왜 점프 안 했지?
박수 쳐줘.
아, 박수 너무 잘한다.
너무 재밌었어. 너무 잘해. 점프 잘한다. 점프 잘한다.
사진 찍으려면 돈 내야 되겠다.
화이팅!
너무 높다.
어?
미끄럼틀이다. <laughs> 이거는 미끄럼틀이다. 이거는 미끄럼틀이다. <laughs>
놀게 해주자, 이거.
맛있나? <gasps> 진모 잘하네.
<laughs> 우와, 덥다. 아이, 덥다. 아이, 덥다. 으아. 또 벗겨. 잘해? 아니, 왜 이렇게 잘해?
엄마 어려운 거 보여줄까?
엄마 보여줘. 어려운 거. 어려운 게 뭐야?
요거예요. 요거요. 내려온 거예요.
헉, 우와. 왜 이렇게 잘해, 아린이? 여기 6살부터라는데, 아린 5살인데? 아린 이거 6살부터인데, 아린이. 아니, 이거 3살이네, 아린이 6살부터라는데, 아린 3살이네? 아린 3살이지? 외국 나이로 아린 3살이야, 한국 나이 말고. <gasps> 6살부터인데, 아린 대단하다.
여보, 일로 와봐.
어.
아니, 이거 올라갔어, 이거.
그거 올라올 수 있어?
어, 이거 무섭잖아.
우와, 해봐봐. 무서운데, 엄마?
아니, 저거 끝까지 다 올라갔었어, 아린이가.
무서운데, 엄마는? <gasps> 또 올라와봐. 저 안 무서워, 아린이?
진모 일로 와봐, 진모 여기. 이거 뭐야, 이거?
우와. 우와, 엄마 보고 있어. 찍고 있어, 엄마. 우와, 왜 이렇게 잘해, 아린이? 부아린 너무 잘한다. 아린이 3살인데. 3살인데 아린이 왜 이렇게 잘해? 아니야, 이거 6살부터래. 언니들만 하는 건데, 아린이 3살인데 아린이 잘하지? 아린이, 와. 잘한다, 아린이. 어려운 건데 왜 이렇게 잘해?
내려왔.
어. 재밌어, 아린이? 갈까? <laughs> 재밌어? 짠. 빨라서 못 따라잡겠어. 셋, 다섯. <laughs> 까꿍!
아, 진모 하면 안 될 것 같아.
어려워, 어려워.
엄마, 이거 데리고 이거
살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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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금. 네, 맞아. 다시.
아니, 다 먹었어요.
다섯. 넷이야. <laughs> 셋, 맞아. 둘, 셋. 네.
어.
사람 여기가 이렇게 다 산책로로 돼 있어가지고 아, 왜 또 햇빛이 좋냐.
아, 산책로구나. 와.
근데 지금 저.
아. 우와, 퀄리티 좋다.
아니, 어떤 거? 신문이.
우와, 대박. 어, 너무 엄마 날인데? 구름이 너무 귀엽지? 아리나. 누구야?
Tomorrow, I love you. Tomorrow, I'm gay, I'm green, I'm tan.
<laughs> 어예? 어예 빨대 나중에 해서 줄게, 진모야.
그냥 안쪽으로 들어가자.
응. 는다.
오, 귀여워라. 미안해.
누나가 예쁘다. 아니야, 저기 가볼 거야, 엄마.
마지막 날이에요, 마지막 날. 마지막 날이에요.
노래까.
내려가는 거 안 찍어도 되나?
아.
바이.
다음 주에 또 봐.
내일 또 여기.
아니, 괜찮아요.
사람 많다. 오늘이 나은 거야. 이 주말에 왔어 봐. 일요일에 왔어 봐. 여보가.
보다.
엄마 집이다, 집.
응, 집이야? 오, 산타 할아버지다, 아린아. 아, 산타 할아버지다. 나와도 돼. 초콜릿이 뭔지 알지? M&M 초콜릿. 아린 이거 먹었었지, 이거? 이 초콜릿. 기억나? 자, 이거 눌러달래, 이거. 아니, 해. 여덟, 아홉, 열. 맞았어.
짜리가 아까 오해가 더 이거 맞네.
<laughs> 나는 이게 뭔
아니야, 너도 무조건 똑같았어 아까. 오해.
그러는 거야? 다 외웠네, 맞지? 코웨이 아린. 코웨이 아린. 자, 이거 학교 교복이야, 아린아.
따라다녀.
여기 면세점.
하나씩 다 가나 보다. 저는 2엔짜리 막. 근데 잔돈이 3,000원이 남은 거야.
찰게.
모자 치우고요.
아린 잘하네?
이렇게 하는 건데요? 이렇게요?
누가 가르쳐줬어?
아무것도 안 가르쳤는데요?
아무도 안 가르쳐줬어?
네.
혼자 하는 거야?
아, 켈리야 빨리 칠러. 켈리 왜 안 칠러요? 빨리 다녀요.
올라간다, 진모야.
근데 올라갔지? 사람이 빠질 것 같아.
올라왔지, 진모야.
어?